조의제문이라니, 김종직이 무슨 까닭으로 이런 글을 지었고 김일손은 무슨 저의로 이 글을 사초에 기록하였단 말인가?
아뢰옵기 항공하오나 김종직이 초패왕이 의제를 살해한 일을 빗대어 세조대왕 때 와서 노상구를 폐위시키기를 비난하고 있사옵니다.
이는 세조대왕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대역죄이옵니다.
과인은 사특한 사초를 기록하여 왕실의 정통성을 기망하고 종사를 능멸한 대역죄인들을 일벌백계로 다스려 용상의 정통성을 바로 세우고 국법의 지엄함을 보일 것이다. 김일손과 날조된 유언비어를 사초에 기록한 사관들을 모두 참수하라. 또한 조의제문을 지어 세조대왕을 기망한 김종직은 부관 참시하여 생전에 저지른 죄를 죽어서 갚게 하라.
기묘사화. 연산군의 폭정은 기존 세력들의 불만을 사게 됐고 결국 중종반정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중종에 의해 대거 등용된 사림이 미신을 타파하고 향역을 실시하여 지방에서 사림의 위치를 확고히 했으며 연산군의 폭정으로 위축된 학문을 발전시키기 위해 서적을 국가에서 간행했습니다. 또 현량과를 실시하여 지방사림이 중앙정계로 진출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조광조 등 사림 세력은 훈구파를 철저히 배척하며 급진적인 이상주의 정책을 추구했습니다. 결국 중종반정 때 공신 중 일흔여섯 명의 이름을 삭제하는 위훈 삭제 사건을 계기로 훈구파와 첨예한 대립을 하게 됐습니다.
조광조 등 신진사림의 비판과 견제 속에 반정을 주도한 훈구 세력들은 위기의식을 느끼게 됐고 이를 타개하고자 조광조를 제거하려 했습니다.
폐하!
무슨 일이냐?
이것을 보시옵소서.
이것이 무엇이냐?
궁궐 안 동산에서 따온 나뭇잎입니다.
중종에게 알려 주와 초를 합치면 조가 되며 이는 조광조가 왕이 되려 한다는 것을 뜻한다며 중종을 설득했고, 중종은 신진사림의 급진적 배타적 태도에 염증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조광조를 제거하게 됐습니다.
조광조는 전라도 능지로 귀양 보내고 관련자들 역시 모두 귀양 보내거나 파직하도록 하여라.